할렐루야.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오늘 이사야서 강해 55번째 시간입니다.
아멘.
오늘은 우리 35장 전체를 1절부터 10절까지 알아볼 텐데요. 우리가 35장은 지난 시간에도 예고해 드렸던 대로 이제 이사야서의 전반부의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 시온의 백성들의 놀라운 회복과 구원을 노래하고 있죠. 우리가 지난 시간 34장까지 시온을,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대적들이 주님에 의해서 크게 심판받은 사건을 기억하시죠? 이제 그렇게 대적들이 하나님의 심판에 의해서 멸망한 뒤에서야 비로소 이스라엘 백성들, 시온의 주의 백성들에게 회복과 구원이 임하는 것입니다.
아멘.
자, 우리 1절 보겠습니다.
아멘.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아멘. 이렇게 시온의 이제 모든 것이 완전히 회복되고 구원받는다는 것을 자연계의 놀라운 회복으로 비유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인간의 구원 이전에 일단 자연계가 먼저 회복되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은 무엇입니까? 우리 이스라엘 땅은 남유다 땅, 북이스라엘 포함해서 이스라엘 땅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로 말미암아 대적들을 치셔서 몽둥이 삼아 징계하신 땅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봤을 때도 아주 황폐화되고 전쟁 때문에 불에 타서 없어지고 그러한 처참한 모습을 봤었는데 이제는 그 땅이 생기가 가득한 정원으로 변신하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사막이 백합화가 참 제철에 아름답게 피어나서 향기를 발하듯이 그렇게 사막이 그렇게 변한다는 것을 말하면서 정말 얼마나 땅이 아름답게 회복될 것인지를 보여주고 있어요.
아멘.
계속해서 2절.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며 레바논의 영광과 갈멜과 사론의 아름다움을 얻을 것이라. 그것들이 여호와의 영광 곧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리로다.
아멘.
아멘.
그러니까 그런 어떤 메마르고 척박한 땅에서 무성하게 피어 꽃들이 피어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며 특히 레바논의 영광, 갈멜, 샤론의 아름다움. 이 레바논, 갈멜, 샤론은 물이 풍부해서 그런 초목이 무성하기로 유명한 땅이에요. 그렇지만 우리 이스라엘 땅 알다시피 사막과 광야가 많기 때문에 이런 땅은 드물잖아요. 그죠? 그런데 우리가 33장 9절에서는 이 레바논, 갈멜, 사론이 하나님의 심판에 의해서 완전히 황폐하게 변했던 곳이란 말이에요.
음,
원래는 싱그러웠던 곳인데 그렇게 황폐하게 변했는데 이제는 다시 그들이 이전의 영광을 되찾을 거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것은 회복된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그것들이 여호와의 영광 곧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운 보리로다 했는데 이 그것들이라는 것은 이런 어떤 자연 초목들도 말하는 것이겠지만 이 그것들 they라고 지금 했는데 그것은 오히려 사람을 지칭하는 것과 가까워요. 지금은 그것들이라고 번역이 됐지만 원어를 살펴봤을 때는 사람으로 보는 것이 적절하다라고 이제 해석자들이 해석을 합니다.
음, 음,
그래서 이것은 이제 자연 세상들이 회복되는 모습을 보면서 이 사람인 우리도 하나님의 영광, 아름다움을 보게 되는 것이죠.
음,
그러니까 자연계가 변하니까 우리가 와, 정말 황폐했던 땅이 생기를 되찾았네 하고 얼마나 마음이 싱그럽겠습니까? 그 소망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아멘.
자, 우리가 3, 4절 보겠습니다.
너희는 약한 손을 강하게 떨며 하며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며 겁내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여 갚아주실 것이라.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하라.
아멘.
아멘.
이제 자연의 회복에 이어서 인간의 회복이 시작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선지자는 주의 백성들이 서로 서로에게 약한 손을 강하게 하며 떨리는 무릎을 굳게 세우며 야, 겁내지 마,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서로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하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입니까? 그래, 이 공동체가 서로를 위로해주고 서로를 치유해주고 서로를 북돋아주는 것은 너무나 아름다운 공동체 회복이죠.
아멘.
그런데 이제 이것이 왜 이렇게 이루어질 수 있냐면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여 주신다. 신원하는 날, 복수 갚아주시는 날, 원수 갚아주시는 날. 그러니까 우리 보고는 복수하지 말라고 하잖아요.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잖아요.
음,
그런데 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다 지켜보고 계시고 선악간에 그 원수를 갚아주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길이 길이 참으시지만 정말 마지막 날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 그러니까 당신의 백성들의 그 억울함, 그 원한을 반드시 풀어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때 너희들이 얼마나 기쁘겠느냐. 그때 너희들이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원하시리라라고 이제 말하게 될 거라는 거죠.
음,
그러니까 그들은 하나님이 내 대신 복수를 통쾌하게 해주시니 얼마나 그게 위로가 되고 용기가 되고 또 찌그러져 있었는데 자신감이 회복되겠습니까?
<laughs> 아멘.
우리 반드시 이 날이 온다는 것이죠. 그러니 지금 약한 손을 강하게 하며 떨리는 무릎을 굳세게 하고 지금 우리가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이 말은 성경에 굉장히 많이 나와 있는 말이잖아요. 지금도 우리에게 이 말씀을 하나님께서는 들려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자, 5, 6절.
그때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에 저는 자는 사슴과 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아멘. 자, 어떤 식으로 우리 인간이 치유가 되는지를 말해주는데 참 멋져요. 왜냐하면 지금 장애를 가진 사람들이 다 온전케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라고 했는데, 특별히 이 구절은 굉장히 중요한 게 우리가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엘리야 엘리사가 죽은 아이를 살려낸 그런 기적 같은 일이 있잖아요. 구약에서도. 그런데 구약에서 없었던 것이 바로 맹인의 눈이 뜨고 귀머거리가 듣는 그 치유는 구약 어디에도 찾아볼 수가 없었던 거예요.
음,
그러니까 사람들은 선지자, 아무리 정말 힘 있는 선지자라 할지라도 죽은 자는 살릴 수 있겠지만 맹인의 눈은 못 뜨게 한다라는 걸 알고 있었던 거예요.
음.
그러면 맹인의 눈을 뜨고 귀머거리가 듣는 것은 누구만 할 수 있는 일입니까?
메시아.
메시아, 그렇죠. 메시아만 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메시아가 오시면 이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것은 무엇이냐면 메시아 시대가 온다는 거, 반드시 메시아가 오셔서 이 일을 하실 거라는 걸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아멘.
그리고 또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실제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는 자의 다리를 고쳐주시고 중풍병자도 고쳐주시고 말 못하는 자의 혀도 노래할 수 있도록 고쳐주셨잖아요.
음,
실제 예수 그리스도가 와서 이 일은 모두 성취가 된 것입니다.
음,
그러니 이것은 그 당시 임박한 그때 일어날 일이기도 하지만 정말 아주 멀리는 신약시대 정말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을 때 이루어질 일들을 이사야 선지자는 미리 내다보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예언을 주신 것이죠.
음,
그리고 이제 마지막 부분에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라고 했잖아요. 광야와 사막은 얼마나 척박한 곳이에요. 그리고 우리도 알다시피 이스라엘 지경은 정말 물이 없어서 샘, 우물을 파는 게 굉장히 중요한 작업이었잖아요. 그러니까 물을 정말 찾기가 힘들고 귀해서 물이 풍성하다는 거는 그만큼 정말 축복된 상황이에요. 그죠? 그런데 이제 지금 6절 마지막도 그렇고 7절도 그렇지만 이때 정말 물의 풍성한 축복이 임해요. 물이 풍성하니까 모든 죽어있는 것들이 살아나고 식물들, 동물들 모든 것들이 다 살아나는 놀라운 축복이 있는 것이죠.
아멘.
그러니까 이 대대적인 회복과 치유가 어떤 물의 풍성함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또 이어서 7절 보겠어요.
음. 뜨거운 사막이 변하여 못이 될 것이며 메마른 땅이 변하여 원천이 될 것이며 승냥이의 눕던 곳에 풀과 갈대와 부들이 날 것이며.
아멘.
아멘.
자, 마찬가지로 이어지는 거 6절 하반부랑 7절이랑 이어지는데 뜨거운 사막이 변하여 못이 될, 연못이 되는 거잖아요. 메마른 땅이 변하여 원천, 물의 원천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물이 풍부해지니까 당연히 승냥이가 눕던 곳에, 승냥이는 황량한 곳에 눕는 짐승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거기에 풀과 갈대와 부들이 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황량하고 스산하던 곳에 정말 물가 주변에서 나는 푸른 식물들, 싱싱한 식물들이 그렇게 나서 자연 초목이 이렇게 복을 받으면 당연히 동물들은 뜯어먹을 것이 많고 또 인간도 그 너무나 윤택한 삶을 살게 될 거라는 정말 대대적인 회복이죠.
음.
그래서 물이라는 것은 굉장히 근본적인 하나님의 은혜예요. 우리가 이른 비, 늦은 비, 이슬 이런 거 말하잖아요. 그 샘 이런 것들. 그러니까 굉장히 우리가 물에 대해서는 우리가 지금 인간이 70%가 물로 이루어져 있고 물 없으면 못 살잖아요. 그런 것처럼 물이라는 축복은 이스라엘 지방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에게도 엄청난 축복인 것이죠.
아멘.
자, 그리고 8절.
거기에 대로가 있어 그 길을 거룩한 길이라 일컫는 바 되리니 깨끗하지 못한 자는 지나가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입은 자들을 위하여 있게 될 것이라. 우매한 행위는 그 길로 다니지 못할 것이며.
아멘. 참 지금 8, 9, 10절이 아름다운 구절인데요.
음,
계시록과 한번 연관지어서 생각해 봐야 돼요. 이것은 뭐냐면 거기에 대로가 있는데 이제 회복된 광야의 대로가 생기는 것입니다.
음,
큰 길이죠. 그 길은 무슨 길이냐면 거룩한 길이라고 일컬음 받는 거예요. 거룩한 길이라는 것은 또 어떤 길이냐? 깨끗하지 못하는 자는 지나가지 못하는 거예요.
음,
깨끗하지 못하다는 것은 어린 양의 피로 정결케 되지 못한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왜 우리가 예복을 입는다잖아요. 깨끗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피에 그 너의 그 지금 입은 옷을 씻으라고 하잖아요.
음.
그렇게 하얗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피가 물론 빨갛지만 그 피라는 것이 정결케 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흰 옷을 입게 되는 것이죠.
아멘.
그런 자만 그렇게 오직 구속함을 입은 자들을 위해서 그 길이 있는 것이죠. 이 구속하다는 것은 여러분 속량하다는 것이라는 뜻이거든요.
아멘. 음,
속량하다는 것은 뭐냐면 노예 같은 사람을 팔려간 거잖아요. 그럼 그 사람을 도로 데리고 오기 위해서는 무엇을 지불해야 되죠?
가,
값을 지불해야 됩니다. 값을 지불하고 도로 사오는 거예요. 그것은 어떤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죄에 우리가 빠져서 죄에 속박되어서 죄의 노예가 되어 있던 우리들을 예수 그리스도 피값으로 지불하고 우리를 사셨잖아요. 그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지금으로 편한 말로 하면 구원받은 자죠.
음,
근데 어떻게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 아니라 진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거듭나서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계시고 그 옷이 눈에 보이지 않는 옷이 의의 옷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씻음받은 깨끗한 옷을 입은 구원받은 무리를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들이 그 거룩한 길, 대로를 거쳐서 어디로 가겠습니까?
아멘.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 저 천국으로 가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 길은 마치 순례의 길과도 같이 이 땅에서 저 천국으로 향하는 그러한 길인 것이죠. 그러니까 그 길을 하나님께서는 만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이제 우매한 행위는 그 길로 다니지 못할 것이며 라고 했는데 이 말의 원문의 근거에서 해석을 하면 조금 다르게 해석이 됩니다. 어떻게 되냐면 그 길의 행위는 비록 우매할지라도 길을 잃지 아니할 것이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것은 구원받은 자들을 위한 길인데 그 길은 아무리 초행길이라도 너희들이 아무리 잘 몰라도 길을 잃지 않을 거야. 왜냐하면 그 길이 넓고 똑바로 돼 있고 잘 닦여져 있을 뿐만 아니라 곳곳에 표지판이 쓰여져 있어서 어디로 갈지 다 안내자가 있거나 표지판이 있어서 다 안내해주기 때문에 길을 잃을 염려가 없는 아주 탁월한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하나님께서 멋지게 지으신 길이라는 거예요.
음.
우리가 막 산길 같은 데 가다 보면 제대로 된 길이 아닌 경우에는 갈림길이 나오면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고 그렇잖아요.
아멘. 맞아요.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렇게 애매한 길이 절대로 아니라는 것이죠. 왜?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길이기 때문이죠. 자, 우리 모두가 지금 그 길 위에 서 있고 그 길을 통해서 우리는 저 천국으로 입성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그런 생각으로 우리가 천국에 입성하는 그 길이라는 것으로 생각하시면서 읽으면 이게 굉장히 계시록적으로 종말론적으로 의미 있게 다가올 거예요.
아멘. 음.
자, 9절.
거기에는 사자가 없고 사나운 짐승이 그리로 올라가지 아니하므로 그것을 만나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받은 자만 그리로 행할 것이며.
아멘. 그 거룩한 길은 사자나 사나운 짐승이 없다는 거예요. 그것은 사탄 마귀를 뜻하는 걸 수도 있고 또 우리 인간을 괴롭히는 여러 가지 악한 무리들을 말할 수도 있겠죠.
음.
그러니까 그런 게 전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직 구속함을 받은, 구원받은 그 하나님의 백성만 갈 수 있는 길이라는 거예요.
음. 아멘.
반드시 그 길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도 그 길을 갈 수 있는 구속함 받은 옷이 깨끗한 그러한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 길이 반드시 있다는 것이고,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께서 보장하시고 보호하시는 길이기 때문에 전혀 위험하지 않고 악한 것들의 그런 공격을 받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이죠.
음.
그러니까 우리는 반드시 이 길을 걸어가야 하고 이 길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마지막 10절.
여호와의 속량함을 받은 자들이 돌아오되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그들의 머리 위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리로다.
아멘.
아멘.
여호와의 속량함을 받은 자들, 여호와께서 값을 주고 사신 당신의 백성이죠. 주의 소유된 백성.
음.
여러분들 그런 백성들입니까?
아멘.
아멘. 그래서 그런 자들이 돌아오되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는 거예요.
음.
저 천국. 그러니까 시온이라는 것은 그런 자들이 돌아오며 시온에 이른다, 노래하며 시온에 이른다는 것은 가깝게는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그것을 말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가깝게는. 그런데 더 멀리 궁극적으로는 이것은 말씀드렸듯이 마지막 날에 있을 새 예루살렘에 우리 모두가 입성하는 그 장면을 말하기도 합니다.
음.
그래서 그들의 머리 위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는 거예요. 자, 우리가 계시록에서도 봤지만 그때 그날에는 눈물을 주님께서 닦아주시고 더 이상의 고통과 아픔과 눈물이 없는 정말 영원한 기쁨과 즐거움만 있는 그러한 천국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고 하시잖아요.
아멘.
그 얘기가 지금 이렇게 이사야 선지자 구약 시대에도 이 계시록과 같은 종말론적 예언이 지금 여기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시대 사람들에게도 굉장한 위로가 됐겠지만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위로가 되지 않겠습니까?
맞아.
우리가 대로 거룩한 길을 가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슬픔과 탄식과 고통이 있습니까?
음.
정말 이 세상은 정말 오늘 살아가는 우리들은 정말 기쁨만 있으면 좋겠고 좋은 일만 있으면 좋겠잖아요. 그죠? 그런데 우리는 관계 속에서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또 생계를 유지하며 살아가는 환경 모든 의식주 문제 속에서 우리는 곤고함을 겪고 어려움을 겪고 참 힘든 정말 그런 일들을 겪지 않겠습니까? 답답해요. 그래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일도 굉장히 정말 으쌰으쌰 하지 않으면 힘든 일이잖아요.
아멘.
그죠? 뭘 벌어먹고 사는 것도 얼마나 힘듭니까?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이 정말 힘든 순간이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도 그걸 알기 때문에 슬픔과 탄식이 사라진다고 말씀하시잖아요.
음.
그런데 있다는 거예요, 그게. 그렇지만 분명히 기억할 것은 하나님께서 대로를 우리를 위해서 만들어주시고 구원받은 우리가 걸어가야 될 그 거룩한 길을 친히 닦아주시면서 우리를 하늘 저 천국으로 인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안전하고 정확하게 그 천국으로 대로를 통해서 이끌어 가시고 거기서는 정말 슬픔도 아픔도 없이 이 땅에서 벌어먹고 살아야 될 수고로움도 없이 영원히 희락의 띠를 띠면서 그렇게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날이 온다는 것이죠.
음. 아멘.
그래서 정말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사모하는 그런 마음으로 지금 힘들지만 좀 견디자.
주여.
하나님께서 반드시 내 눈물 닦아주실 거야. 반드시 회복시켜 주실 거야. 그리고 내가 지나가는 그 많은 곳에 눈물 흘리며 지나가는 곳에 열매가 있을 거라는 약속을 해주시잖아요.
아멘. 아멘.
그래서 정말 우리가 오늘 하루도 고단한 하루를 보내셨겠죠? 그렇지만 또 힘을 내서 우리 살아가 봅시다. 그래서 다시 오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영광스러운 그 나라로 인도해 주실 것을 우리가 소망하면서 또 이 하루하루를 성실히 우리가 기쁘게 살아가 봅시다.
아멘. 아멘.
오늘도 너무 감사하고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이사야서 말씀 묵상할 때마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은 형통의 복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다음 이사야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